야! 너 괜히 물어? 형아를? 엄마마? 털 빠지시게. 얘 털 엄청 다 빠져. 장갑 끼고 또 문질러줘야 돼. 털 엄청 빠져. 비 맞고 돌아다니지 마. 너 헌데 난다. 여기 등에, 등 그래가지고 너 비 맞아가지고. 아이. 비 맞고 돌아다니지 마, 제발. 화장실, 비 그친 다음에 화장실 가. 알았지? 희석아, 희석아, 엄마 말 들어봐봐. 비 맞지 마. 눈빛이 완전히 이뻐. 이뻐, 우리 희석이. 희석이 착해. 귀를 쫑긋하고 들어요. 낮잠 시간 이제 아침부터 이제 새벽부터 돌아다녔으니까 이제 자야지.